오늘은 어, 토요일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여기 비가 옵니다. 비가 아까 중에는 많이 왔어. 어, 제가 이래 오는데 엄청 힘들었어요. 아이들 처음부터 지금 우산을 다 펼쳐가지고 있거든요. 여기도 지금 이래 아이들 먹는 거 이래 다 덮어가 가야 되거든요. 삼색이 하고 치즈는 역시 잘 먹어요. 오늘 어, 고등어 대가리도 또 하고 살, 고등어 살하고 닭, 어, 살 찢은 거 하고 오늘 그래서 옆에 또 간식하고 이래 주니까 잘 먹어요. 삼색이가 조금 기침을 하더만은 괜찮은 것 같네요. 삼색이는 여기 엄청 따뜻하거든요. 여기 뒤에 딱 바람이 막, 어제는 저쪽에 따뜻한데 저기서 들어가 갖고 있더만은 오늘 또 기침이 조금 멈추었네요. 여기 아이들이 그나마 어, 겨울집을 사용을 잘해요. 아, 용감이 다롱이도 저 오는 길목에 비가 와서 우산을 어, 펼쳐서 챙겨줬거든요. 아이들이 지금 용감아, 용감, 그래 밥 먹었어 가자. 용감아 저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용감아 이리 와. 왜 거기 있어? 용감이가 삼색이한테 아까 전에 쫓겼거든요. 다롱이는, 다롱아, 다롱이는 먹고. 용감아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서 어서 와. 아우, 다롱이는 지 목을 다 먹고 갔어. 용감아 빨리 와 여기. 그래 여기 와, 여기. 여기 와. 괜찮아. 그게 안 와. 삼색이 아주 많아. 이거 네 목이야. 어서 와. 빨리 이리 와. 그래 옳지. 용감아 어서 내려와. 아, 눈치를 봐요. 삼색 빨리 이리 내려와. 여기 와서 이거 먹어. 그래서 저, 저 소복이 저거 용감이 위에 어, 고기하고 소복이 나난 거는 그래도 다롱이가 안 먹어. 어서 와서 먹어. 빨리 네 목 먹어. 그래 옳지. 와서 먹어. 그래 그래. 어서 먹어. 어, 옳지 그래. 그거 먹어. 다롱이는 먹고 갔어. 빨리 먹어. 괜찮아. 어서 먹어. 용감이 괜찮아. 먹어. 어서 먹어. 어서 그거 먹고 있어. 소리 나놓으면 먹어요. 다롱이는 비가 조금 왔거든요. 그래도 먹고 갔네요. 아이들이 조래 우산을 조래 놓으면 어, 그래도 어서 먹어. 빨리 먹어. 그래 놔놓고 가면 저 봐요. 먹잖아. 어, 이제 먹죠. 왜냐면 위에 생선 맛있는 게 냄새가 나거든요. 항상 사료 위에 소고기 재료 저렇게 주면 아이들이 그 냄새에 이렇게 잘 먹어요. 요즘은 아, 모든, 모든 게 물가가 고물가라서. 아, 그리고 레, 레인보우님, 어, 어쨌건 말씀이라도 정말 이래, 어, 그 진심, 어, 제가 잘 압니다. 어, 다른데, 어, 보면 힘든 채널에 사료캔 조금 더 이래 저한테 줄 거 그분들한테 이래 어, 지원해 주시고요. 제, 저는 정말 제가 힘들면 정말 제가 능력이 없어질 때, 어, 그럴 일이, 어, 있을랑가는 모르겠는데 그럴 때 제가 사료캔이라도 후원, 어, 요청, 어, 하든가 <laughs> 제 성격상 아마 안 할 겁니다. 제가 여기 지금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어, 제 하루 이런 일상을 알려야 아이들이 하나이라도 길에서 불행한 아이들이 하늘아 어서 아유 하늘이가 좋아갖고 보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아유 하늘아, 우리 하늘이. 자, 그래서 저는 그게 중요해요. 아이들이 보호를 받아서 아유 아유 이봐라 이 옆에 또 <laughs> 어서 이거 먹어 하늘아. 하늘아 자 그죠? 하늘 하늘아 좋아갖고 바짝 붙어가 이봐요. 하늘아 이거 이거 먹고 있어. 빨리 비 조금 들어오기 전에. 여기는 우산을 내가 들고 올 수도 없어요. 지금 손에 다 지금. 아웅 용감아 빨리 저리 가. 어서 그래 먹어. 괜찮아 괜찮아. 어서 그래 어 괜찮아 용감아. 바로 저 네오는 벌써 기다리고 있어요. 자 네오야 이거 먹어. 아우 네오는 많이 쌍 빨리 이거 먹어. 많이 해놨어. 응? 어서 이거 먹어. 네오야. 자, 자 하나 먹어. 어서 먹어.
용감아, 왜 따라와서 그러니? 아우, 참. 너희들끼리 자꾸 그러면 아줌마 힘들어요. 응? 어서 먹어서. 용감, 용감아, 왜 따라와서 그러니? 용감 가자, 밥 먹어라. 어? 용감아. 용감이는 또 꼭 저, <laughs> 아우, 어, 용감이, 아우, 용감이 이쁘다. 어? 용감이 너무 예뻐졌네. 아유, 저 눈 봐요. 저래서 순한 게 이상하게 하늘이 하고는 또. 어머, 어머, 너는 왜 또, <laughs> 대장아. 대장 왔어. 어? 자, 대장도 이거 좀 먹어. 대장아. 그래, 그래, 먹고 있어. 대장아. 어우, 대장 안 사오니까 너무 이뻐졌네. 근데 지금 요즘 까미가 지금 또 안 보여요. 아이가. 아, 아이가 안 보이면 걱정이에요. 까미가 지금. 대장아. 자, 나 대장도 이거 신이 먹고 있어. 자, 이, 이거 신이 먹고 있어. 자, 이거, 이거, 이거 멸치하고. 응? 대장 너 건 안 가왔는데 이따 먹고 있어. 대장아, 나중에 더 줄게. 어서 저거라도 먹고 있어. 어. 요즘 대장이 안 사오니까 어, 상태가 엄청 좋아졌어요. 아이들은 안 사와야 돼요. 안 사오니까. 어서 먹어, 먹어. 어서 먹어. 저 멸치가 아주 맛있는 멸치거든요. 비싼 멸치인데 제가 아이들 간식으로 조금씩 이래. 근데 저는 이래 엄청 멸치, 멸치라도 맛있어요. 그러니까 대장도 잘 먹네요. 그래서 공부를 또 까미가 그런데 네오야 너 먹고 있어. 지금 까미가 안 보여요. 아픈 아이를 안 보이면 걱정이 되거든요. 까미야. 어머, 까미가 있어. 까미가 아이들이 안 보이면 또 아픈 아이가 안 보이면 문, 문득 걱정이 엄청 되거든요. 아픈 아이는 어? 왜, 왜, 왜? 왜, 왜? 가자, 가자. 하늘아, 하늘아, 어? 하늘, 아유, <laughs> 하늘이 아줌마 좋아서 아줌마 옆에 와서 꼬리 짤랑짤랑 흔들고. 아유, 하늘, 이봐요. 이 좋아갖고 옆에, 아유, 하늘아, 이봐요, 이봐요. 음, 좋아갖고 옆에 붙어 있고 싶어.
하늘, 하늘아, 어? 그래 그래. 뺑뺑 돌고 그러면 아주 어지러워요. <laughs> 아이고 좋아갖고. 유일하게 하늘이가 저한테 오면 얼마나 좋은 표현을 하는지. 그러니까 용감이가 하늘이가 조금 너무 저한테 그러니까 좀 이래 용감이가 하늘이를 미워하는 것 같아요. 하늘아, 어서 어서 먹어. 비 빨리, 비가 또 조금씩 어, 비가 오거든요. 비가 오는데 걱정이 지금 까미가 안 보여요. 까미가 어, 안 보이니까. 대장아, 먹었어? 아이고, 대장이는 맛있는 거. 요즘 대장은 얼굴이 참 좋아요. 안 사오니까 저런데 막 봐요. 안 사오니까 막 얼굴에 막 이래 어, 상처도 없고 의외로 얼굴이 더 좋아졌어요. 요즘 네오는 빠짐없이 아침 저녁으로 와서 먹는데 지금 까미가 안 보이거든요. 아, 까미가 아팠던 아이라 제가 무척 걱정이 됩니다. 어. 아이고, 대장도 이거 어느 정도 먹고 그거 했네요. 예, 이거 담갔어요. 이거 고기를 대장 담그고 국물 맛있게 먹고 지금 절로 가거든요. 용감아, 용감이, 어, 용감아, 이거 이리, 이리 와. 아우, 용감이 왜 그래? 저 하늘이하고 앙숙이에요. 용감아, 하나 이거 먹어. 여기 왔어. 자, 여기 와서 먹자. 용감, 자, 이리 내려와. 이거 먹어. 그래 그래, 이거 먹어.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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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고 있어. 옳지. 자, 여기 와서 이거 먹어. 그래, 이거 먹어. 우리 용감이, 용감이 이거 먹어. 어서. 아유, 이쁘다. 그래, 이거 먹고 있어. 아우, 저기 더 맛있는 거 놔놨는데 용감이도 셈이 나나 봐요. 하늘이 제가 챙겨주고 이러면 아이들이 좀 사람 비슷하게 그런 게 있어요. 순수하게 어린 아이들, 왜 초등학교 아이들 막 어리광 부리듯이 그래요. 어서 우리 용감이 먹어요. 응? 어서 먹어 그래. 용감아 먹어 그래. 아유, 저래 눈이 너무 용감이는 순해요. 눈이 아이가 어리숙하게 그렇거든요. 눈이 너무 순해, 순해요. <laughs> 어서 용감이 먹어. 아, 오늘도 여기서 제가 영상을 종료하고 비가 오니까 이 자꾸 아, 한 또 구름이가 오네. 구름아 어서 와. 구름이 이거 먹어. 구름아 빨리 올라와. 하늘이는 먹고 갔어. 이 구름이 여기 와. 어서 어서.
응, 그거 먹어. 어, 어서 먹어, 먹어. 그러면 구름아, 너 먹고 있어, 자. 그거 맛있어, 자. 자, 그러면 이것도 먹고, 그것도 먹고, 다 먹고 있어. 부족하면 아줌마가 저 가서 영상 종료하고 아이들 그쪽에 조금 더 챙겨주고 제가요. 어, 비가 오니까 어, 여기 조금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네오는 요즘 아우 자그마한 애가 그래도 어, 일부러 살려고 저렇게 잘 먹어요. 지가 스스로 여기 아파서 왔기 때문에 아이가 막 살려고 자그마한 애가 그래도 엄청 어, 강해요. 처음에 엄청 예민하더만은 요즘은 저기서 딱 비가 오니까 여기 움푹 들어간데 여기 있죠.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움푹 들어간데 저기 비를 피하면서 저 안쪽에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참 영리해요. 영리하고 보면 이제 어, 네오 같은 경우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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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 어려요. 어린 티가 많이 나요. 어, 지금 비가 오니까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고요. 어쨌건 항상 레인보우님 어, 정말 진심 어린 마음으로 아이들 이래 걱정해 주시고 항상 이래 어, 댓글 어, 주셔갖고 어, 격려해 주시고 응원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어, 그 마음 잘 아, 알거든요. 저는 그 받은 것보다 어, 그런 마음 정말 저한테 큰 힘이 돼요. 그러니까 어, 저한테는 너무 그렇게 이래 어, 너무 신경 많이 쓰시지 마시고 음, 이제 다 먹었어요. 그래서 싹 깨끗이 먹었어요. 하시고 이래 여러 채널 어, 후원하고 간식 보내주고 하시는데 그것도 정말 보통 어, 정성이 아니거든요. 그 마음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시는 사업 부분도 정말 번창하시고요. 어, 어, 좋은 일만 가득하길 어, 마음으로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항상 응원 주시고 정말 마음으로 이래 항상 걱정해 주시는 어, 유치님들 저 마음 잘 압니다. 어, 그 바람에 제가 몸이 아파도 어, 항상 회복해서 이렇게 또 다시 아이들 챙겨주고 어, 그러는 것 같아요. 어쨌건 어, 모든 분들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어, 항상 다들 좋은 일만 가득하길 기원드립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